렛츠고 저녁기도 시편으로 드리는 묵상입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팔 편 공의를 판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불의함과 악한 자들의 횡포에 마음이 상하셨나요? 모든 악을 꺾으시고 의인의 손을 들어주시는 공의로운 재판장을 신뢰하는 밤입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진실로 의인에게 보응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시편 오십팔 편 십일 절.
시편 오십팔 편은 정의가 사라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입니다. 악인은 독사의 독 같은 말로 사람들을 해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빨을 꺾으시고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불공평함 때문에 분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달아보시는 공의의 재판장이십니다. 의인이 결국 웃게 하실 하나님의 반전을 기대하십시오.
공의의 하나님, 악이 승리하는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다스림을 의심하지 않게 하소서. 억울한 마음을 주님께 맡기오니 정오의 빛같이 의를 나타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렛츠고 저녁기도였습니다.